거창군 범군민의식개혁운동 추진본부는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사일까지 거창읍 로터리 등에서 기초질서, 친절거창, 아림천사 삼 대 의식개혁운동 실천과제에 대한 표어 포스터 공모전 당선 작품을 전시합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작년 범군민의식개혁운동 활성화와 함께하는 분위기 조성을 위해 초등학생, 중고등학생과 대학생, 일반인을 대상으로 공모전을 실시해 입상한 포스터 열여덟 점, 표어 열다섯 점 등 총 서른세 점이 전시됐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개전식에는 이홍기 거창군수, 표계수 이무진, 전성은 삼 대 분과위원장, 안희동 사무총장 등이 참석했으며 이 자리에서 이홍기 군수는 당선작 모두 범국민 의식개혁운동 실천에 대해 참신하고 기발한 생각이 돋보인다며 명품교육도시 거창답게 어릴 적부터 범국민 의식개혁운동을 실천할 수 있는 홍보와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군청 로터리를 시작으로 군청 로비와 거창읍사무소 민원실에서 순회 전시를 열 예정이며 이번 기회를 통해 기초질서를 지키고 예절과 친절이 살아 숨쉬며 이웃을 배려하는 문화를 인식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